오늘은 특별한 날이고요. 그 삼십 주년 기념 감사 예배와 또 임직식이 있어서 사실 다른 본문을 정해서 그렇게 좀 그 임직식과 삼십 주년 기념일 분위기에 맞는 본문을 정해야 되지 않을까 사실 고민을 했는데요. 근데 이제 본문을 흐름대로 묵상을 해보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오늘 특별한 날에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그 메시지와 교훈을 또 얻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그 강의 흐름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내용은요, 예수님께서 그 안식 후 첫날 주일에 부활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낮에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그 만나셨죠. 그리고 다시 저녁 때에 제자들이 두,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모여있는 그 현장에 갑자기 나타나셨어요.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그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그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고난을 인해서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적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비로소 샬롬, 평강을 얻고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어떤 물질적인 요소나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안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오래갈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영원한 평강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진정한 화평, 평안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새롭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공동체에 처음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신 이 말씀은 그래서 더 첫, 공식적인 첫 말씀이었기 때문에 더 특별한 의미가 있죠. 그것은 교회는 평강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그냥 평강이 아니라 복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결과 되어지는 십자가의 은혜에 의해서 형성되는 평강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첫 번째로 하셨던 말씀이에요. 우리의 우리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천국을 누리는 공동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하신 말씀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파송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두려워서 문을 잠그고 그 안에 있었지만 여기에 모여있고 여기에 웅크리고 있는 존재가 아니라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복음을 증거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야 될 사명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확장해 나가는 거죠. 이것이 교회의 비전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우리 힘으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죄성이 있고 우리가 교만한 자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두려움이 많기 때문에 복음을 향해 세상을 나아가서 세상을 변혁시키고 또 평강을 우리 힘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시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성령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평강을 누리는 공동체가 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이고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하신 이 메시지는 그들을 통해서 지상교회가 이제는 세워지고 또, 또 세워지고 자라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였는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안타까운 일이 생겼어요. 뭐냐면 열한 명의 제자들, 가룟 유다가 지금 없으니까 열한 명의 제자들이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어찌된 일인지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던 거예요. 정말 있어야 되는 사람인데 갑자기 나타나지 않으면 굉장히 안타깝고 좀 당혹스럽죠. 도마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어, 당연히 예수님께서 나누신 그 평강의 메시지, 그리고 사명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성령을 받아야 된다, 받으라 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도마는 듣지 못했죠. 그리고 다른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보았다고 하고 또 그가 이러한 말씀을 하셨다고 하자 도마는 예수님을 자기가 직접 보기 전에는 절대 믿지 않겠다고 그렇게 선을 긋고 선언을 한 겁니다. 다른 제자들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심지어 도마는 예수님의 그 손에 그리고 옆구리에 내 손가락을 넣어서 만져보기 전까지는 나는 절대 믿지 않겠다. 눈에 나타나도 내 손으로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맞지 않겠다라고, 믿지 않겠다라고 했을 정도니까 얼마나 완강하게 어, 그 믿기를 거절한 겁니까? 참 어, 이러한 도마의 강한 불신은 참 당황스러운 일입니다.
물론 보지 않고 믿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안 봤으니까요. 그런데 다른 제자들이 분명하게 전했잖아요. 그리고 삼 년 동안이라의 신뢰 관계가 있는 어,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동료들의 말을 신뢰하지 못하고 완강하게 거부하는 것은 참 안타깝고 당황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공동체를 이루는 멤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공통된 신앙 고백을 갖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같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것이, 같은 비전을 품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이죠. 그런데 신앙 고백이 일치가 되지 않고 또 비전이 공유되지 않는 것처럼 참으로 어렵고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도마를 소개할 때 그냥 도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돼 있어요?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라고 소개를 하고 있잖아요. 디두모, 디두모라 불리우는 도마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디두모라고 하는 표현은 헬라식 도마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도마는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그런데 디두모와 도마는 같은 의미예요. 쌍둥이, 쌍둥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 이 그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이 글을 읽는 많은 헬라인들, 그 당시 헬라 사람들이 도마라고 할 때 쌍둥이라고 하는 그 단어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할까봐 친절하게 이 사람이 쌍둥이다, 쌍둥이라 불리우는 도마다라고 어, 이, 그 이름의 의미를 해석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굳이 그렇게 쌍둥이 이 맥락 속에서 도마가 쌍둥이였다라는 것을 굳이 소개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그냥, 그냥 도마라 해도 다 알아들을 텐데 왜 그렇게 했을까요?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도마와 그 혈통적인 그 쌍둥이가 성경에 누구인지 언급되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도마가 쌍둥이였다는 것을 강조함을 통해서 어, 혈통적으로는 도마와 쌍둥이는 아닐지라도 영적인 측면에서 도마와 똑같은 방불한 그런 사람이 어, 우리 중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거 아닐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본문은 여드레를 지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다고 그렇게 어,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의 그 날짜를 계산하는 방법은요, 그 당일까지 포함해서 날짜 계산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라고 했을 때 그날 이후부터 하루 이틀 사흘 이렇게 계산을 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유대인의 날짜 개념은 그게 아니에요. 금요일 날 돌아가셨어요. 그래 하루 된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이 그냥 지나갑니다. 토요일이죠. 그리고 안식 후 첫날 부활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만 하루가 좀 더 지나서 그렇게 시간 개념으로 따지면 그런 건데, 성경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유는 그 일이 일어난 당일까지 포함한 거죠. 그러면 여드레가 지나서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다고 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하면은 팔 일 후가 아니라 일주일 후예요. 그러면 안식이 첫, 안식 후 첫날 주일에 예수님께서 제자리 공동체에 나타나셨어요. 근데 그때 도마가 없었단 말이에요. 나는 믿지 못하겠다. 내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그리고 그 손과 옆구리를 내 손으로 만지기 전에 난 도저히 못 믿겠다 라고 버텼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는 물론 없었죠. 떠나가신 이유니까. 그리고 나서 일주일 만에 그 다음 주일에, 다음 주일에 예수님께서 공동체에 또 나타나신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그 본문 했듯이 이번 주에 또 이 본문이 또 주어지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의 개념을, 시간차를 지금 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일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그때도 제자들은 아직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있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손을 보이시면서 내 손을 내밀어 내 손과 또 내 손가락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예수님께서는 도마의 이 거부와 또 반감과 또 의심을 다 아시고 나타나셔서 기분 나빠하지 않고 그가 보고 확인하여 믿을 수 있도록 친절히 자기 자신을 열어서 보이셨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 말씀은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 이곳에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교회를 구성하는 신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방향과 비전을 함께 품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어쩌면 도마와 같은 영적인 쌍둥이가 이 자리에 없습니까? 내가 보지 못하, 보기 전까지는, 내가 경험하기 전까지는 도저히 예수님을 믿지 못하겠다 하고 버티시는 분이 혹 없으십니까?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오늘 임직식을 받는 날이죠. 임직자들에게, 직분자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첫째도 믿음이요, 둘째도 믿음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우리 교회는 아니고요, 어떤 다른 교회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직분은 받았는데 어떤 제도와 시스템에 의해서 그냥 하다 보면 교회라는 구조에 그런 또 약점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직분을 장로가 되고 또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했는데 거듭나지 않은 거예요. 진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요. 사회적인 개념을 가지고 교회를 바라보는 거죠. 선교 이해하지 못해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자기 의의가 가득한 거예요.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라는 건 아는데 나 또한 죄인이라는 걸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한 자기 의의 열정으로 열심은 내지만 그 열심이 교회를 파괴하고 또 교회를 상처 주고 그리고 정죄하는 데에 그 열정을 동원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경험하는 복음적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세례를 받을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장로가 되어서도 필요하고 권사와 안수집사가 되어서도 필요하고 강단에서는 목사도 믿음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같은 비전과 같은 믿음을 품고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공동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공동체로 같은 열정으로 세워나갈 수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나타나심과 이 말씀을 들은 도마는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하여 그 어떤 제자도 하지 못한 정말로 귀하고 중요한 대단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요 주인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도마가 선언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요한복음이 기록될 때 요한복음 서론의 일 장 일 절에 이 사도 요한은 예수께서 태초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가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보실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영원 전부터 말씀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일 장 일 절부터 예수의 신성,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들어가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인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완강하게 거절하고 부인하고 내가 직접 보지 않고는 그 못자국에 내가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난 도저히 못 믿겠다라고 완강하게 거절했던 도마의 고백을 통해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 가장 완벽하게 고백되었다는 것은 참으로 놀랍고 참으로 대단한 신앙 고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들으시고 덧붙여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을 보지 못했으나 믿는 자들은 더욱 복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도마도 처음에 내가 못 봤기 때문에 못 믿겠다 이랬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그 요한복음에 쓰여졌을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다 예수님을 못 봤어요. 이 당시에는 복음서에 제일 늦게 쓰여졌기 때문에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다 예수님을 못 봤다고요. 그래서 그 전해주는 사도에 전해주는 말을 통해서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니 내가 못 봤는데 어떻게 믿냐고 라고 하는 나름대로의 경험과 나름대로의 어떤 이성적 판단을 근거로 어, 내가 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믿어 라고 하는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한이 말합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욱 복되다 말씀하세요. 이것은 현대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도 같은 입장인 거죠. 내가 경험하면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 내 눈으로 보면 믿겠다. 체험하면 믿겠다라고 버티고 있는 이 디두모라 불리우는 도마, 쌍둥이 도마의 또 다른 쌍둥이가 바로 나는 아닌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믿는 믿음이라야 완전한 믿음이요, 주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요, 그 믿음이 구원을 얻는 참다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는, 또 성경의 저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수많은 다른 성경들을 기록한 이유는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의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말씀에 의한 믿음이라야 진정한 믿음이지, 나 체험받길 원하고 경험하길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하는 것과 방불하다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 제천영광교회로 시작된 하늘누림교회가 설립 삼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삼십 년의 역사를 쭉 바라보면서 가장 감사한 일들은 여러 가지 사건과 일들과 또 교회를 통해서 일어난 여러 가지 역사들이 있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어, 고 이준호 목사님께서 어떤 탁월한 어떤 신비적인 능력과 은사를 행하시는 분도 아니었고, 또 설교할 때 대단한 웅변가도 사실 아니었죠. 그러나 다른 얘기하지 않고 강해 설교를 통해서 차근차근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짚어가면서 진실되게 설교하셨던 분이셨어요. 이준호 목사님 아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죠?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인 것 같아요. 어떤 교회의 다른 어떤 이벤트와 기계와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이 되고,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말씀이 우리에게 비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삼십 년의 역사 속에서 다른 여러 가지 사건과 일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강단을 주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셨다라는 것. 매 주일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아, 그렇게 차례차례 선포가 되었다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가장 큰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공동체에 처음 나타나셨던, 이 말씀하셨던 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거는 이제 제자 도마도 그 땅 또 들었으니까 이제 알았지요. 그런데 어, 하지 않으셨던 다른 열 제자만 들었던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하는 것은 도마가 듣지 못했죠. 직접 듣지 못했어요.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이 나타나셨고 이러저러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기쁨과 흥분을 하면서 그렇게 자기의 경험과 공동체적인 어떤 경험과 스토리들을 이야기를 하고 증거를 하고 있는데, 그 제자들의 공동체에 그 공통된 경험으로부터 소외된 자이든 타이든 간에 도마는 일종의, 일종의 어떤 그 서운함과 어떤 배제되었다라는 그런 그, 그 감정을 묘하게 느꼈을 것 같아요. 예수님 하필 왜 내가 없을 때, 내가 그거 살아갔다 왔는데 왜 그때 나타나셨나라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을지도 모르고, 그래서 너희들 이 얘기 못 믿겠다라고 버티고 완강하게 거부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나타나셨고 도마의 믿음을 회복시키셨죠. 그리고 도마는 가장 훌륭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적인 사명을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했을 때 그 사명을 직접 듣지 못했지만 가장 충성스럽게 감당한 제자가 되었고요. 제자들 가운데 복음 들고서 제일 멀리까지 가서 복음 전하다가 순교한 사람이 바로 사도 도마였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에 에이디 오십이 년에 제일 멀리까지 갔어요. 아시아의 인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그 남부 지역에 케랄라 지역에 도착해서 왕족과 브라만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고 해안가를 다니면서 일곱 교회를 세웠습니다. 지금도 인도의 일곱 개 지역에는 도마 교회들이 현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마는 에이디 칠십 년 칼라미나의 원주민들에 의해서 고문을 당하다가 창에 찔려서 죽었습니다. 순교했던 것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도마를 살펴보니까 삼십 년의 교회 역사 속에서 어떤 공통된 경험과 어떤 스토리들이 흥분된 마음으로 전해질 때 거기로부터 소외된 이들도 어쩌면 도마와 같은 그런 배제된 느낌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른 제자들의 흥분되고 들뜬 이야기가 오히려 도마에게는 나를 소외시키는 이야기였기 때문에 그 섭섭함과 서운함과 그 배제된 느낌과 그 거절과 상처 때문에 거부하고 의심에 사로잡혔던 도마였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 다음 주일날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열어 보이심으로 그의 믿음을 회복시키셨죠.
혹시 교회 공동체로부터 또 저로 인하여 또 교회 어떤 멤버로 인하여 자의든 타의든 소외감을 느낀 성도가 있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 성도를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말씀하셨어요. 믿음과 비전은 공통된 경험에 의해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세워지고 자라나는 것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욱 복되다. 그 경험해야만 믿느냐? 그 체험을 해야만 너는 나를 믿느냐? 말씀에 의해서 믿는 자가 더욱 복되다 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소중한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믿음이 되고 생명이 되어서 이십, 삼십 년을 변함없이 함께한 성도나 아니면 한 달을 함께한 성도나 교회의 공통적인 역사 속에서 경험과 스토리들이 있는 성도나 그 경험이 전무한 성도나 동일하게 오직, 오직 주의 말씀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고 생명이 되고 그 말씀이 비전이 되어서 같은 마음과 열정으로 천국을, 앞으로 하나님 나라를, 우리 하늘누림교회를 더욱더 뜨겁고 건강한 교회로 힘써 세워나가는 우리 누리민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열한 제자들 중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나중에 막차 타듯이 이렇게 늦게 만난 도마가 요한복음의 그 서론에 있었던 놀라운 선언을 직접 고백했던 가장 아름답고 확실한 신앙 고백을 했고 또 가장 멀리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여 순교했던 것과 같이 삼십 년의 역사 속에서 나중된 자라도 먼저 된 자들보다 더욱 뜨거워지고 더욱 깊어져서 하늘누림교회와 하나님 앞에서 자랑과 기쁨이 되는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